스테이케이션. 스테이케이션은 머무르다와 휴가의 합성어다. 휴가를 간다는 것은 어디론가 떠나야 하는 것으로 인식이 되어 여름 휴가철만 되면 도시는 텅텅 비고 도로는 정체된다. 휴가를 분산하지 못하고 여름방학 때 몰리기 때문에 개학과 동시에 해수욕장은 폐허처럼 된다. 현장 체험학습 계획서를 내면 결석으로 처리되지 않지만 오랜 습관으로 아이들이 방학 때 맞춰 온 가족이 함께 휴가를 보내기 때문이다. 그림 일기를 쓰거나 개학을 하면 방학 동안에 있었던 일을 발표하고 친구들과의 대화를 위해서 아이들이 눈높이에 맞추어 휴가를 떠난다. 차츰 휴가의 패턴이 바뀌고 있다. 텐트와 며칠 동안 생활용품을 짊어지고 피난 가듯이 떠나는 여행에서 펜션이 해결해 주더니 이제는 그것마저도 불편해한다. 스테이케이션은 불편한 것을 참지 못하며 남을 의식하지 않고 많은 인파가 몰려다니는 복잡한 곳을 피해 조용히 쉬고 싶은 현대인들의 마음을 대변하는 형태다. 돈과 시간을 들여 떠나는 대신에 집에서 다양한 취미 생활을 즐긴다는 뜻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종일 집에만 박혀있는 것과 다르다. 집이 자신의 자산의 가치를 가늠하거나 잠을 자고 살림하는 공간에서 벗어나 나를 위한 휴식 공간으로 변하고 있다. 내 마음에 들게 꾸민 공간에서 음식을 만들고 명상하고 운동하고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보며 만족감을 얻는다. 인스타그램에서 냉동이 들어간 해시태그를 검색하면 10,000개가 넘는 냉동 요리가 나오니 그것을 참고해 나만의 요리를 만들어 페이스북에 올리며 끼니를 해결한다. 가상 공간에서 애완동물을 키우고 식물도 키우며 무엇이든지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며 전혀 불편함을 못 느끼고 동화되고 있다.
TV 채널은 또 좀 많은가. 스포츠를 즐길 수 있고 영화를 보고 여행을 통해 세계를 속속이 들여다보며 필요한 정보와 지식을 얻을 수 있다. 여행에 따른 스트레스를 줄이고 시간과 돈을 절약할 수 있다. 로봇이 최대한 빠른 시간에 사람의 일을 대신해주고 3D 프린터로 새 제품을 만들 수 있고 드론으로 배달도 가능하다고 하니 큰 사무실이 필요하지 않다. 1인 가정이 늘어 혼자 생활하는 것이 익숙해지니 사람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불편함을 못 느낀다. 스테이케이션을 즐기려면 암기 위주의 주입식 교육보다는 창의적인 생각을 하고 토론을 하고 실험을 해서 결과를 축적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20년 동안 배워 평생 먹고 사는 시대는 끝나고 죽을 때까지 자기 개발을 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으니 생활의 방식이 바뀌어야 한다. 한 우물만 파기보다는 이것저것 경험을 통해 자신의 적성에 맞는 직업을 찾아 즐기면서 일하고 돈도 버는 것이 좋다. 예전에는 스포츠 선수들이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 극한 상황에서도 묵묵히 연습해 기량을 높여서 한계가 있지만 지금은 과학이 뒷받침하고 선수 자신이 즐겨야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다. 모든 분야의 국경이 사라져 마음에 맞는 사람과 같이 연구하고 토론을 통해 자료를 공유할 수 있다. 알베르 까뮈는 행복하려면 사람을 지나치게 의식하지 말라 했다. 한국 사람은 자기 눈에 보이는 세상을 중요하게 생각지 않고 남을 너무 의식한다. 스테이케이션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나와 창업으로 이루어지기도 한다니 부럽기도 하고 기대도 된다. 충전하러 갔다가 방전되어 돌아오는 휴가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세상이다.